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음주운전 사고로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던 한화 이글스의 하주석이 일 군으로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십일 일 한화 이글스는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하주석을 일 군 엔트리에 등록하였습니다. 하주석은 지난해 십일월 음주운전 적발로 인해 케이비오로부터 칠십 경기 출전 정지하는 징계를 받았으며 지난달 이십팔 일에 징계가 해제된 바 있습니다. 이후 하주석은 연습 경기와 퓨처스리그에서 몸 상태를 체크한 후 일 군으로 콜업되었습니다. 경기에 앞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고개를 숙인 하주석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며 더 많이 반성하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. 한편 한화 최원호 감독은 하주석의 복귀로 수비 안정성을 높일 수 있게 되었다며 후반기 더 좋은 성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상으로 음주운전 물의를 빚은 하주석의 일 군 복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